울밤입니다. 서호가 자는 동안에 눈, 코와 입, 그리고 손, 발이 자기 자랑을 시작하였습니다.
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볼 수 없어. 벽에 부딪히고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거야. 그래서 너희는 온통 상처투성이가 될 거야. 내가 가장 훌륭한 일을 하고 있어. 그러니까 내가 최고야.
아니야. 내가 아무리 훌륭해도 우리가 없으면 소용이 없어. 우리 없으면 숨을 쉴 수가 없고 과자도 먹을 수 없고 라면 냄새도 맡을 수 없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최고야.
얘들아, 몸 중에서 나만큼 또 중요한 게 있겠니? 연필도 잡을 수 있고 장난감으로 놀 수도 있고 예쁜 반지도 끼울 수 있으니까 내가 최고야.
하하하, 몸 중에서 가장 높으신 내가 한 말씀을 하셨겠다. 너희는 내가 없으면 반듯하게 서 있을 수 없어. 사람들이 왜 양말과 신발을 신고 다니는지 아니? 다 내가 귀하기 때문이야. 그러니까 내가 최고야. 에헴.
장기 자랑은 밤새도록 끝나지 않았습니다.